안녕하세요. 윤경다육갤러리 윤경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잡았습니다. 잘 될지 잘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요, 제가 많이 좋아하는 아이예요. 멀로. 제가 멀로는 사랑이라 그랬어요. 너무 이쁜 아이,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인데 제가 분갈이를 한지 한 달 됐는 것 같아요. 이 아이 오두예요. 오두 군생이고요. 사이즈도 너무 좋은 아이예요. 여기서 그렇게 보시면 한 13cm 정도 나오는 아이거든요. 오늘 제가 이 아이 너무너무 저렴한 가격으로 제가 판매를 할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저렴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언니들이나 오라버니께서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오늘 이 아이 제가 2만원에 판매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 오늘 이 아이 지금 2만원에 판매할게요. 자, 멀로 오두 자연군생 2만원입니다. 너무 이쁜 아이, 묵어서 너무 이뻐요. 색감이 아주 삥꾸삥꾸해요. 요 아이 1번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아이는요, 추비립스 철화예요. 쌩얼하고 철화가 너무 조화롭게 잘 엮인 아이예요. 색감도 너무너무 이뻐요. 자, 보시면 너무 이쁘죠? 제가 봐도 너무 이쁜 아이예요. 이렇게 색감이 너무너무 이뻐요. 쌩얼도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쁜 추비립스 철화예요. 요 아이가. 요 아이 제가 오늘 저렴하게 한 2만원에 판매를 할 거예요. 사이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가 14cm가 좀 넘는 것 같아요. 요렇게 큰 추비립스 철화 오늘 제가 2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요렇게 이쁜 아이 한번 드려보십시오. 오늘 세 번째 판매할 아이는요, 수련철화예요. 지금 이제 물들기 시작했어요. 근데 쌩얼이 엄청 많아요. 쌩얼은 숫자는 제가 잘 못 셉니다. 수확을 잘 못해서. 그래서 쌩얼도 많은 수련철화, 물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들고 있어요. 이게 확대를 해야 물이 드는 게 좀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물도 이쁘게 들고 있고요. 제가 짱짱하게 잘 키운 아이예요. 철화하고 쌩얼하고 잘 조화롭게 이룬 아이, 수련철화. 이 아이 사이즈도 엄청 커요. 사이즈가 제가 재보드리겠습니다. 자, 못해도 한 14에서 15 나와요. 요런 수련철화 오늘 제가 25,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요거 3번 수련철화 25,000원. 쌩얼이 너무 많아서 더 이쁜 아이. 요런 아이 한번 길러보십시오.
오늘 네 번째 판매할 아이는요, 스타마크예요. 요거는 제가 키우고 있는 애고요. 얘는 약간 몬스터끼도 있는 아이예요. 근데 오늘 판매할 아이는 6두짜리 스타마크, 철화에서 풀린 아이예요. 총 머릿수가 6두고요. 자, 제가 영상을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이 다 드는 아이에 들어져 있어요. 어허, 하엽도 보이네요. 저희 엄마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엄마가 이렇게 한번 보시거든요. 보셔서 한다는 말이 저번에는 경아, 그 하엽도 지점을 하기 왜 그거 놔두냐요. <laughs> 근데 오늘 또 보시면 아우, 하엽 안 땄다고 뭐라 하실 것 같아요. 워낙 바빴습니다. 자, 스타마크 철화에서 풀린 자연군생. 요 아이 사이즈는요 12cm 정도 나오고요. 자연 6두예요. 오늘 스타마크 6두 제가 오늘 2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너무 이쁜 아이예요. 요런 아이는 꼭 길러보세요. 제가 멀로도 좋아하지만 이 아이도 멀로 색감 못지않게 이쁜 아이예요. 요런 아이는 강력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 판매할 아이는요, 아구아구아구아구아구, 엄청 무거워요. 엄청 큰 아이예요. 에스메랄다 철화. 에스메랄다가 색감이 되게 오묘해요. 형광빛이 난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빛이 나는데, 지금 아직 색감이 많이 안 들었어요. 그런데 쌩얼하고 철화가 너무 자유롭게 조화롭게 잘 이루어진 아이예요. 자, 목대 보세요. 목대도 너무 좋죠. 건강한 아이예요. 자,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 이거 어떻게 재야 될지 모르겠네. 너무 커서. 잠시만요. 여기서부터 재면 한 20cm가 나오네요. 20cm 정도 나오는 아이. 높이도 마찬가지예요. 높이도 지금 여기서 재면 한 12cm, 아니 12 정도 나올 거, 12가 좀 넘을 것 같네요. 요런 아이 데려가셔가지고 좀 이쁜 화분에 앉혀가지고 따글따글 굳혀도 너무 이뻐요. 오늘 제가 요거는 판매가 안 되면 제가 수제 화분에 앉힐 생각이에요. 너무 이뻐서 쌩얼하고 철화가 너무 잘 엮여 있어요. 대품이에요. 일단 대품이에요. 뭐 조그만한 요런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요거 제가 봤을 때는 5만원이면 가격이 착한 것 같거든요. 요렇게 멋진 아이 한번 오늘 드려보십시오. 오늘 영상의 마지막 아이는요, 저번에 알스토니 제가 적화를 올렸는데 나가서 오늘 또 괜찮은 아이가 눈에 띄어가지고 한번 올려봐요. 이 아이는 알스토니 적화예요. 엄청 구근이 큰 아이고요. 오늘 판매할 아이는 여기에 비하면 세월이 요만해요. 제가 요거 대품은 세월이 느껴지죠? 비교가 되시죠? 사이즈가. 알스톤이나 요런 구근식물들은요, 요렇게 보시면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목대 있잖아요. 구근들이 구근 사이즈에 따라서 금액대가 되게 천지 차이가 나요. 요 알스토니는 구근도 좋지만 머리숱도 많은 아이예요. 보시면 머리숱도 많고 구근도 튼실해요. 요 아이 사이즈는요, 언니 2cm가 2cm 요렇게 이게 영상에서 보면 센치가 이렇게 나오는데 2cm가 조금 넘을 것 같아요. 2cm 조금 넘는 아이 알스토니 적화. 요 아이 오늘 판매 금액은 4만원인데요. 머리숱도 좋고 구근도 너무 좋은 아이예요. 제가 좋지 않으면 좋지 않다고 얘기하는데요. 요 아이는 제가 봤을 때는 4만원이면 가격이 착한 것 같아요. 요렇게 이쁘게 이제 곧 있으면 꽃도 필 거거든요. 알스토니 꽃은 되게 우아해요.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알스토니를 제가 뭐 솔직히 이렇게 요런 것만 보려고 사는 건 아니거든요. 이거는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기신머리 같은 거. 기신머리 같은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꽃이 너무 이뻐요. 꽃이 너무 우아하고 아름다워요. 꽃 자체만은 진짜 너무 고급스러운 아이 같아요. 이 아이 오늘 4만원에 판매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선물 같은 하루 되세요.